이 부 기본 프레젠테이션 만들기. 이 장은 빠르게 슬라이드 디자인하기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텍스트, 도형, 그림, 표, 차트 이런 것들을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을 끝내는 방법입니다. 아주 쉽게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텍스트 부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고 싶어요. 자, 삽입 탭에 텍스트 상자 중에 가로 텍스트 상자 클릭해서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임의로 입력을 하세요. 자, 그런 후에 이 텍스트, 쓰여져 있는 텍스트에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을 끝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텍스트를 선택하신 후에 자, 상황별 탭이 이런 게 생겨요. 서식 탭이 생기고요. 자, 여기 WordArt Style이라는 곳에 갤러리 형태로 지금 세 가지 형태가 보이는데 자세히 단추를 누르게 되면 더 많은 형태의 어떤 스타일들이 보입니다. 이 중에 어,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 있다 그러면은 그냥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바로 텍스트의 디자인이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아까 그냥 텍스트로 검은색으로 쓰여져 있는 기본 텍스트가 이렇게 디자인이 바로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을 끝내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도형입니다. 자, 우선 도형을 그려야겠죠. 도형을 그리려면 마찬가지로 삽입 탭에 이번에는 도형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다양한 형태의 도형이 보여지고요. 이 중에 원하는 도형 부분을 선택하시고요. 슬라이드 이 부분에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형이 그려지고요. 이 도형이 클릭 한 번 해서 디자인하는 방법. 도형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동적으로 또 이게 생겨요. 서식 탭, 도형 스타일이라는 그룹에 갤러리 형태로 지금 세 가지만 형태만 보이는데 자세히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좀 더 많은 형태. 자, 이전 버전까지는 요 앞부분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PowerPoint 이천십육에는 이 부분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떤 도형의 스타일에 테두리가 없이 안에 채워져 있는 그 부분만 있거나 어떤 투명도 적용된 거 이런 것들에서 더 많은 양의 스타일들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디자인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선택해서 하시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원하는 디자인 선택하시면 바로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잘 적용됐죠. 이번에는 그림입니다. 그림을 삽입하려면 텍스트 도형처럼 마찬가지로 삽입 탭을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그림이라는 걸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그림을 불러올 수 있는 대화 상자가 열리고요. 이 중에 원하는 그림 선택, 삽입. 자, 그러면 이미지 불러온 것들이 이렇게 추가돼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된 이미지의 어떤 스타일을 빠르게 적용하고 싶어요. 즉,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을 끝내는 거죠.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림 빠른 스타일 적용하는 거예요. 그림, 슬라이드 안에 있는 어떠한 그림 이미지를 선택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그림 도구의 서식 탭이 생기고요. 서식 탭을 열어서 그림 스타일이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밖에 안 보인다 그러면 자세히 단추 누르시고요. 자, 아래쪽으로 또 펼쳐지는 이런 것들 중에 어, 나 이거 원한다 그러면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디자인이 바로 스타일이, 그림의 어떤 스타일들이 바뀌어서 빠르게 디자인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표입니다. 우리가 표를 그리려면 앞에 텍스트, 도형, 그림처럼 마찬가지로 삽입 탭으로 들어가세요. 삽입 탭에 표, 그래서 원하는 열과 행, 이거 선택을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표가 그려져요. 이 표의 디자인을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표에 빠르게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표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표 도구의 디자인 탭을 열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몇 가지 형태가 갤러리 형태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세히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좀 더 많은 양의 어떤 스타일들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중에 나는 이걸 원한다. 그러면 선택하시면은 표의 디자인이 바로 적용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세하게 내가 굳이 디자인하지 않아도, 즉 디자인에 자신감이 없는 분들에게 클릭 한 번으로 단시간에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우리 PowerPoint 할 때 차트 또 많이 쓰시죠? 자, 차트를 그리고 또 디자인 빨리 하는 방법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하기 위해서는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삽입 탭을 열고요. 자, 일러스트레이션이라는 그룹의 차트 선택을 하세요.
자, 그러면 다양한 형태의 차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원하는 형태를 선택하신 후에 확인하시면은 자, 엑셀 스프레드시트 창이 열릴 거예요. 조그맣게 이렇게 PowerPoint 위쪽에 이제 열리고요. 이곳에 여러분들이 데이터 값을 입력하시면 자동적으로 PowerPoint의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그려진 데이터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입력해서 그린 이 차트의 디자인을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차트를 선택하면 차트 도구라는 게 리본 메뉴에 생깁니다. 디자인 부분을 열어서 자, 보여지는 거 이렇게 쭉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자세히 단추 누르면 좀 더 여러 가지 형태를 보실 수가 있죠. 이 중에 원하는 거 선택하시면 바로 적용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고롭지 않아도 뭐 여기 같은 경우에 이 부분도 이 부분도 뭐 이 부분도 다 디자인을 원래는 해야 되는데 빠른 스타일을 적용하시면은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이 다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디자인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데모를 통해서 한번 하나하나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이 장 예제 실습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텍스트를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드에 텍스트를 입력하시려면은 삽입 탭에 텍스트라는 그룹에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상자, 자, 원하는 영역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텍스트를 씁니다. 자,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자, 크기를 조금 크게 한 거는 뭐 이 디자인하는 작업은 뒤쪽에 가서 또 실습을 할 거니까 이번 시간에는 빠르게 스타일 적용하는 거니까 그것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텍스트를 입력했고요. 이 번 슬라이드로 와서 텍스트의 크기를 좀 크게 한 이 텍스트 부분을 빠르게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하는 거예요. 자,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 워드아트 스타일이라는 곳에서 자세히 단추를 클릭해 보세요. 자, 그러면 디자인이 이미 다 되어 있는 텍스트들이 보이죠? 이 중에 원하는 거 선택만 하시면은 디자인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를 빠르게 디자인하는 거 봤고요. 자, 삼 번 슬라이드로 오세요. 이번에는 도형을 그려서 빠르게 스타일 적용하는 거예요. 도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삽입 탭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의 도형, 자, 하트 모양을 선택할게요.
자, 하트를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트를 그려주고요. 이 하트에 빠르게 스타일 적용하고 싶어요. 하트를 선택하고 그리도구 서식 탭에 도형 스타일에 지금 갤러리 형태로 세 가지가 보이는데 자세히 단추 누르면 더 많이 있죠. 자, 이 중에 원하는 거 하나 선택만 하면 바로 적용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슬라이드로 오세요. 이번에는 그림에 빠른 스타일 적용하는 거예요. 자, 그림을 불러오고 싶습니다. 삽입 탭에 이미지라는 그룹에 그림 단추 클릭. 자, 그림 삽입 대화 상자가 열리면요. 여러분들 머니 멘토, 커리어 멘토, 프레젠테이션 멘토 세 가지를 선택하시고요. 삽입. 자, 그러면 세 개의 그림이, 그림 이미지가 추가가 되고요. 자, 이렇게 위치시켜 놔주세요. 자, 그리고 그 이름이 있는 그 탭 뒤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맨 뒤로 보내고 이 이미지의 효과를 빠르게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선택하고 그림 도구의 서식 탭. 자세히 단추 눌러서 더 많은 스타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중에 뭐 저는 회전 흰색이라는 거 원해요. 자, 선택 바로 적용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 슬라이드로 오세요. 이번에는 표에 빠르게 스타일 적용하는 거예요. 우선 표를 슬라이드에 삽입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삽입 탭에 표라는 그룹에 표 클릭. 자, 원하는 행과 열을 여러분들이 드래그 하셔서 선택하시면은 바로 표가 그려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육 번 슬라이드로 와서 표를 삽입하고 텍스트를 임의로 이렇게 쓴 거예요. 이 표의 스타일을 빠르게 적용하는 거 해보도록 할게요. 자, 표를 선택하시고요. 표도구 디자인 탭에 표 스타일이라는 그룹에 그 갤러리 형태 중에 자세히 단추 누르면 더 많이 볼 수가 있죠. 스타일을. 자, 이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선택. 그러면 바로 적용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차트를 슬라이드에 삽입하는 방법이에요. 자, 삽입 탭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의 차트. 자, 여러 개의 차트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선택하시고 확인하고 빠져나오세요.
자, 그러면 자동으로 엑셀 스프레드시트 창이 열리고요. 그 수치, 데이터에 해당되는 요소로 맞게 막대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창을 닫아주시고요. 자, 육, 팔 번 슬라이드로 오세요. 팔 번 슬라이드로 와서 차트 형태에 그려져 있는 이 상태를 여러분들이 스타일을 바꿔보는 거예요. 빠르게. 차트 선택하시고요. 차트 도구 디자인 탭에 차트 스타일 중에 자세히 단추 눌러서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 하나 선택만 하면 바로 적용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색은 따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색 변경 단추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뭐 원하는 대로 이렇게 클릭만 하시면은 얼마든지 차트를 그리고 바로 디자인을 변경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텍스트 부분, 그리고 뭐 도형 부분, 이미지 부분, 그리고 표, 차트. 우리가 기본적으로 Powerpoint로 작업할 때 많이 쓰는 그러한 다섯 가지 요소들을 아주 빠르고 쉽게 디자인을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 여러분들 어떤 걸 배웠죠? 우리가 빠르게 스타일을 적용해서 디자인을 아주 순식간에 끝내는 방법이죠. 뭐 텍스트, 도형, 그림, 표, 차트. 이거는 우리가 PowerPoint를 이용해서 뭔가 프레젠테이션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요소들이에요. 자, 이런 많이 쓰는 요소들을 내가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을 끝낸다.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고롭지 않게 디자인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빠른 스타일 적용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이번 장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